하나님 주신 말씀 에스겔 21장 26절과 27절 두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21장 26절과 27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1장 26절과 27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칼을 취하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주전 589년경의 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텐데요. 주전 587년에 이제 바벨론이 완전히 이스라엘, 유다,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킨 해이니까요. 정말 그동안에 선지자들이 예고했던 대로 심판의 파국을 바로 목전에 둔 이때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이런 심판의 파국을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세력이 점차 그 세력을 확장해서 이스라엘 지역까지 이제 세력을 확장해 가고 있다는 걸 뻔히 예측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이제 유다의 왕이었던 시드기야, 이 왕은 어떤 태도를 취했냐면 이제 애굽이라고 하는 큰 나라, 이도 애굽도 이제 바벨론의 이 세력화에 맞서서 제 나름의 이제 자구책을 강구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어떻게든 바벨론을 저지하려고 했었죠. 그러니 이제 애굽에 좀 힘을 빌려서 이 바벨론을 좀 스스로 물리치려고 하는 그런 길을 택했습니다. 본래 시드기야는 바벨론이 2차로 유다를 침공했을 때 그때 이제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가고 그 자리를 대신해서 이제 바벨론이 자기들의 친바벨론 정책을 펴도록 이 시드기야를 왕으로 앉혔거든요. 여호야긴 왕의 숙부였던 사람을 앉혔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바벨론에게 협조하는 듯 하더니 이내 이 시드기야 왕이 애굽의 힘을 빌어서 바벨론으로부터 이제 그 세력으로부터 독립을 꾀하려고 하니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주전 587년에 완전히 예루살렘을 이제 회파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시드기야가 택해야 했던 바른 태도는 무엇이었냐면 이 바벨론의 침략과 침공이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셨고 바벨론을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즉 여호와의 칼로 쓰고 있다라는 사실을 일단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걸 스스로 거부하고 자구책을 통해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깨달아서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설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즉 회개하고 돌아서는 일에 집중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그 모든 일들을 내가 벗어날 수 있다, 내 힘으로 또 다른 나라의 외교적 역량으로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만 이제 대응을 했던 것이죠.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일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분명하게 다시 한번 경고하시는 거예요. 바벨론은 그냥 바벨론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뽑은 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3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 터임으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그 침략과 침공이라는 것은 여호와가 마치 칼집에서 칼을 뺀 행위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일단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선 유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해야 했던 1차적인 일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잔혹하게 이스라엘을 이렇게 심판하실까 이렇게 하는 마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 차례 강조해 드린 것처럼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심판에 대한 예고와 선언은 다 무엇을 위함입니까? 회개와 재창조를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에요. 통치의 한 수단이고 과정이라는 거예요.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면 그냥 다 멸절시키고 끝내버린다? 아니에요. 그렇게 예고하고 경고한 것은 반드시 그에 걸맞도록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칼, 바벨론을 여호와의 칼로 인정한다는 것은 사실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바벨론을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벨론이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그건 하나님의 손에 쥔 칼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은 이걸 모르죠. 자기가 지금 하나님이 허용하신 그 일에 일종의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생하는지 스스로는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는 그냥 악한 일, 폭력과 욕망을 따라 그저 자기 일을 할 뿐이에요. 하지만 그 이면에 하나님이 그걸 허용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할 때 그 심판의 방식으로 쓰는 건 뭐냐면 악을 악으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바벨론을 바벨론의 죄악과 자기의 그 제국의 욕망과 또 각 나라에 대한 폭압적인 그 잘못된 행태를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것이 그냥 심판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악하게 조종하지 않으신다는 뜻이에요. 바벨론을 악하게 만들어서 유다를 친 것이 아니라 본래 악인 바벨론을 허용하심으로써 심판의 도구로 쓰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유다도 그냥 악을 악으로 내버려 주시는 거예요. 심판을 말 그대로 하나님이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들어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도 그 악의 악으로 대항하는 과정에서 결국 스스로 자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가장 무서운 방식은 뭐냐면 세상에 횡행하는 악과 탐욕과 그 모든 폭압과 그리고 그 모든 불의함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일종의 심판의 도구가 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하나님은 완전히 내버려 두시는 것으로 그치지는 결코 않으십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도 때가 되면 그들의 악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잠깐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허용하셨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칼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이중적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칼로서 인정하게 되면, 즉 바벨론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식하고 인정하기만 한다면 아주 어떻게 대응할지는 명확해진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중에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13절입니다. 이것이 시험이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것이 시험이라. 즉 테스트라는 거예요. 테스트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렇게 파국의 앞에서, 큰 고난 앞에서 너희가 과연 어떻게 행하는지를 내가 살피겠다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근데 하나님이 염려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그래서 이제 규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이제 지휘관들이, 통치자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지팡이에요. 그러니까 권력을 상징하는 겁니다. 통치 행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업신여기는 귀라는 건 뭐냐면 바벨론이 뭐 작은 나라들을 이렇게 뭐 유다 같은 이런 작은 나라들을 자기 밥이다 생각하고 마음대로 자기 권력을 휘둘러서 다가올 것인데, 그런 행위에 대해서 회개로 반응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그런 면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건 테스트다, 테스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칼을 뽑아서 절대 칼집을 다시 도로 집어넣지 않고 이 칼을 휘두르도록 내가 그렇게 하겠다 말씀하시지만 그 진짜 본심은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이거 테스트다. 너희가 회개해라, 돌이켜라. 이것이 내가 진짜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에스겔에게 무엇을 요청하느냐면 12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일부러 백성들 앞에서 탄식하고 통곡하는 일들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파국이 이렇게 닥쳐왔다. 이것을 탄식으로 보여주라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이제 의미합니까? 그 탄식이라는 말에는 이게 있어요. 이대로 그냥 우리가 늘 해오던 방식으로, 즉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의 말씀을 부정하고 엉뚱한 곳에 마음을 두고 우상을 섬기는 이런 행태를 그대로 고수하고 그대로 여전히 변화가 없다면 이 파국을 절대 막을 수 없는데 하는 이 탄식과 애통함의 이 소리를 일부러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차리도록 큰 소리로 울부짖으라 이렇게 명을 내린 겁니다. 근데 그 마음이 사실은 누구의 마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란 뜻입니다. 네가 대신 내 마음을 내 백성에게 표현해 주라는 거예요. 네가 애통해하고 통곡하고 소리지어 부르짖어 그렇게 울어라. 내 마음이 딱 그 마음이다. 그 마음을 읽어서 헤아려서 저 바벨론의 저 엄청난 힘의 세력들이, 저 어둠의 세력들이 너희들을 향해서 다가오는 그 순간 그 이면에 그 배후에 하나님을 보아라. 지금 그런 애타는 심정으로 지금 에스겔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리석게도 계속 이거 우리가 막을 수 있다. 우리가 막을 수 있다. 이거 우리가 충분히 대응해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바벨론으로부터 완전히 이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의 칼과 유사한 기능을 하는 요소들이 있죠. 우리가 피하고만 싶고 자꾸 도망가고만 싶은 우리 삶의 이런 현실들이 있습니다. 듣기 싫은 소리가 있어요. 쓴 소리가 있습니다. 괴롭게 만드는 여러 상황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피하려고만 하고 도망가려고만 하지 말고 그걸 이렇게 직시하면서 그 배후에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와 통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향해서 무엇을 기대하고 원하시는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과정에서 내가 오늘 나의 삶을 하나님께 더 바르게 재정돈하고 질서를 우리 주님께 바로 잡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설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말씀을 볼 때도요, 조금 이런 의미를 확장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떤 말씀은 정말 보기 싫어요. 읽기 싫어요. 특히 이렇게 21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칼 얘기밖에 안 나와요. 누가 칼 얘기하는데 좋아할 사람 있냐고요. 이거 찔리면 아프는 거고 이거 나를 해야 해할지 모르고 나를 죽일지 모르는 위협이 되는 얘기인데요. 이런 말씀들은 그냥 넘어가고 싶단 말이에요. 그냥 안 듣고 싶고 보기 싫고 그냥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만, 그러니까 우리가 듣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 우리의 성장과 성숙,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또 새로워지는 과정에서 우리가 듣기 싫은 소리도 때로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전체를 읽는 게 중요해요. 골라서 보고 싶은 것만 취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넓은 방식을, 그 깊은 방식을 다 헤아리지 못해서 오히려 위기의 순간에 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잊어버리거나 망각하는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좋은 일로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아주 고개를 끄덕이고 웃음 짓고 그리고 너무너무 가슴 설레는 일들로만 우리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때로 우리로 하여금 괴로움과 또 아픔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다스리는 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좋은 사람들만 우리 곁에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나하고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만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때로는 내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이 나를 에워싸도록 둘 때도 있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세상은 정말 그렇거든요. 그럼 그런 순간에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게 칼처럼 보이더라도 그 칼을 손에 쥐고 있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아무리 위험한 것도 그를 쥐고 계신 분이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위험한 것도 하나님이 쥐고 계시면 그것이 우리를 완벽하게 멸절하거나 궁극적으로 훼손하거나 우리를 파괴하려는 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어떻게 해요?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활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능한 요리사에게 들려진 칼은 아름다운 뭐가 나옵니까? 요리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눈앞에 보이는 것이 부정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아픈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 배후에 하나님이 그걸 쥐고 계신다 생각하면 견딜 만한 것이고 또 견뎌야 하는 것이고 마침내 이겨내야 한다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또 이겨낼 수 있는 것으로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런 믿음의 방식으로 대응하는 과정에서 지나고 나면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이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더 단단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셨고 우리 하나님과 더 가깝게 하셨구나. 바로 나로 하여금 이 모든 것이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이 나를 붙드셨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119편에 있는 그 고백처럼 우리도 그런 고백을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깨어있는 많은 백성들 중에서는 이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에 그런 고백을 했던 인물들이 있어요.
그렇구나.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그 당시에는 이거 완전히 비극이요 파국이요 모든 게 다 끝장났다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또 바벨론에 끌려와서 보니 하나님이 우리 살 길 다 열어두셨네. 그럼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우리 자신을 새롭게 세우는 일에 집중하자 하면서 바벨론 포로 시기를 정말 아주 그들에게 유익이 되는 방식으로 잘 살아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돌아와서 다시 예루살렘을 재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기에는 아주 커 보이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기억하고 인정하기만 한다면 본래 더 우리가 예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 앞에 성숙될 수 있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의 기초 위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모든 상황의 배후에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음을 인정하시고 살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의 칼이라 느껴질 때 하나님 그저 칼의 그 날카로움만 볼 것이 아니라 그걸 쥐고 계신 분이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와 마침내 온전한 사귐 속에 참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그 칼을 쥐고 계신다는 사실에 더욱 저희들 눈을 뜨고 주의 집중하고 또 인정하고 살아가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여호와의 칼을 취하듯 그 위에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모두 되돌아보되 마치 끊어내야 될 것은 주님의 칼로 끊어내고 또 다시 반복하지 말아야 될 하나님 잘못된 모든 습관도 끊어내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 방해가 되는 모든 요소들을 또 주님의 칼로 끊어내어서 하나님의 복된 백성으로 날마다 다시 태어나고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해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괴로움과 아픔 중에 있는 우리의 이웃과 또 우리 형제 자매 위해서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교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 주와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선